느헤미야 10장 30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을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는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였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들이 제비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였고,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의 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레위 사람들이 십일조를 받을 때에는 아론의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들은 그 십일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 곳간의 여러 방에 두되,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앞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성벽을 다 건설하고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과 계명을 지키기로 언약을 하고 다 도장을 찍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지키고자 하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이스라엘이 지키기로 맹세한 것들입니다. 첫 번째로 30절에 보면은 이방인들과 혼인하지 않겠다라는 맹세를 합니다.
신명기 7장 3절과 4절의 말씀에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딸들을 이방인들에게 주지 않고 또 그들의 아들들을 위해서 이방인의 딸들을 데려오지도 않겠다고 서약합니다. 이것은 경건한 생활을 잃게 되거나 혹은 부패하고 변질된 그러한 생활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경건을 잃어버리면은 우상 숭배하는 데에 떨어질 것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오늘도 신자들은 세상 결혼, 불신 결혼을 피해야 하고 믿지 않는 자들과 친밀한 교제를 가능하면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동창회나 개 등 그러한 일들로 세상 친구들과 너무 친근하게 지내다 보면 거기에 동화되어서 그동안 지키던 믿음을 버리기가 일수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서 15절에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거나 짝하면 그 영향을 받아서 세상 풍속과 습관을 따라하게 되고 불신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들이 타락하기가 쉽습니다. 나는 결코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고 우리가 장담하지만은 그렇지 않아요. 이 마귀의 세력, 이 세상 세력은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우리들을 믿음에서 떠나게 하려고 굉장히 강한 역사를 합니다. 세상만 해도 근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어요. 하얀 것이 검은 것에 가면은 그 검은 것이 하얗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하얀 것이 검게 된다는 거예요. 죄의 영향력이 그렇게 큰 것입니다. 그 땅에 딸을 데려오고 또 그 땅으로 딸을 시집을 보낸 것은 육신적인 생각을 쫓아갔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6장에 보시면은요, 노아 시대 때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서 결혼을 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낳은 게 뭐죠? 네피림이에요. 거인들이에요. 그건 뭐예요? 결국은 기형아라는 거죠. 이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을 해서 이렇게 기형아를 낳았으면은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더니 이렇게 저주를 받았구나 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그런데 불신 결혼을 해서 아기가 태어난 것을 보니 키도 크고 힘도 세고 인물이 잘났습니다.
그때 당시 네피림은 대단했어요. 그때 당시 힘이 세고 키가 크다라는 것은 모든 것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대접을 받는, 힘센 사람이 대접을 받는 시대였어요. 그래서 죄를 짓는데 용감하게 됩니다. 죄를 짓자마자 책망과 징계가 왔을 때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데 죄를 지었는데도 별일이 없어요. 오히려 더 좋은 것을 얻는 것 같아요. 전도서 8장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그랬습니다. 사실 이것이 우리들한테 더 큰 채찍이에요. 제가 봤을 때 깨닫지 못하고 아, 괜찮네, 해도 되겠네 라는 마음이 우리들한테 들어오는 게 더 큰 벌이라는 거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들은 후에 더 이상 이방의 딸들을 데려오지 않기로 언약을 합니다. 철저하게 신앙의 가정을 이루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그들은 안식일과 성일에 물건을 사지 않겠다라고 언약을 합니다. 이제 주일 성수를 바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주일 성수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섬기고 경건의 훈련을 받음으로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 있습니다. 안식일을 잊어버리는 사람은 경건 생활이 멀어지게 되어 있어요. 믿음이 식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잃고 많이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안식일에 이방 사람들이 혹시 물건이나 식물을 가지고다가 와서 팔아도 사지 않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여기 내용은. 오늘날에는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날짜는 바뀌었지만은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이 정신은 그대로 지켜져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주일에 일하지 않아야 되고 물건을 사고 팔지 말아야 되는 것, 또 오락을 금하는 것, 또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것, 지금도 계속해서 지켜져야 된다는 거예요. 앞에 이방인들과 혼인하지 않겠다라는 것, 사람들과 타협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지금 이 안식일과 성일에 물건을 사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물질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은 주일에 일을 하지만 월급을 좀 많이 주는 것보다도 내가 조금 월급을 적게 받더라도 주일을 지킬 수 있는 직장을 선택하는 것. 남들은 문을 열고 주일에 장사를 하지만은 나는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가게 문을 닫는 것. 이러한 일들을 하겠다라는 거죠.
이방인들이 물건을 가지고 와서 싸게 팔고 좋은 물건들을 막 주일날 안식일에 갖고 와서 팝니다. 왜? 성전에 안식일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사람들 모이는데 뭐가 있어요? 장사꾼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 성일에 그 사람들이 갖고 와서 싸게 팔더라도 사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요즘도 이러한 일들이 있어요. 없는 것 같죠? 요즘에 마트에서 전단지를 쫙 뿌립니다. 그러면은 며칠 날은 어떤 물건을 싸게 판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희한한 게 뭐냐면은 진짜 꼭 사고 싶은 물건이 주일날 싸게 팔아. 근데 그 사람들이 왜 그러겠어요? 쉬는 날이니까 그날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아주 좀 좋은 물건들은 주일날 싸게 파는 거예요. 우리는 어려서부터 훈련을 받아서 그러한 데에 우리가 유혹받지 않지만은 훈련받지 않은 그런 성도들은 이러한 데에 유혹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안식일과 성일에 물건을 사지 않겠다라고 언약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들은 제7년마다, 즉 안식년마다 농사를 짓지 않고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겠다고 언약을 하는 거예요. 이 안식년의 주된 정신은 가난한 이웃들에 대한 배려를 하는 것입니다. 안식년은 7년마다 돌아오는데 7년째 되는 해에는 농사하지 않고 형제의 빚을 탕감해 주었다고 레위기 25장에 또 신명기 15장에서 기록되어 있어요. 이 안식년에 대한 규례는 궁극적으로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죄인들의 모든 죄의 빚을 다 탕감해 주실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께 모든 죄를 다 탕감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형제의 죄를 용서해주고 탕감해줘야 되는 거예요. 용서해줘야 되는 거예요. 또 이 안식년의 제도는 가난한 사람들을 압제하지 말고 도와주라는 그러한 의미에서 주신 법입니다. 네 번째로는 그들은 매년 3분의 1 세겔을 하나님의 전을 위해서 바치겠다고 언약을 합니다. 한 세겔은 은 약 11.4g이고 3분의 1 세겔은 약 4g 정도입니다. 이 성전세는 성전에 매일 차려놓는 떡과 그 향, 떡과 그 항상 드리는 그 소제와 번제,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또 정한 절기에 쓸 제물, 또 이스라엘을 위한 그 속죄제를 사용하기 위해서 쓰이게 됩니다. 결국은 뭐냐면은 그 성전을 운영하는 데 쓰이는 거예요. 그 성전세는. 오늘날 이 교회가 운영되기 위해서 우리가 연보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 세대에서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셨을 때 성전세 받는 사람이 베드로한테 물어봐요. 야, 베드로야, 야, 너희 선생은 세금을 왜 안 내고 있어?
그랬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해요? 왜 안 내? 우리 선생님도 성전세를 내신다고 하고서 돌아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베드로한테 물어봐요? 야, 임금이 누구에게서 세를 받아? 하고 물어보십니다. 자기 아들한테 받냐? 백성들한테 받냐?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했어요? 아, 당연히 백성들한테 받죠. 그때 예수님께서 이 성전이 누구 것이냐? 하나님의 것이 아니냐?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은 면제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얘기를 해요. 왜 베드로가 가만히 들어보니 좀 기가 찹니다. 자기는 우리 선생님도 성전세를 낸다고 얘기를 했는데 좀 난감해졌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이게 베드로가 이 사람, 베드로야, 이 사람들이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 네가 지금 바닷가에 가서 낚시로 고기를 한 마리 건지면은 고기가 잡힐 텐데 그 안에서 입안에서 은 한 세겔이 나올 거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그거를 가져다가 성전세를 내라. 그때 당시에 그 모든 사람이요, 이 성전세는 이게 이제 이 성전세에 대한 얘기인데 그 성전세는 부자라 그래서 많이 내고 또 가난하다 그래서 적게 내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사람마다 다 반세겔씩 냈어요. 그래서 그 한 세겔을 가져다가 베드로가 그 자기한테 물어본 사람 앞에서 떳떳하게 성전세를 내면서 봐라, 우리 선생님도 이 성전세를 내지 않느냐 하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교회가 경영되는데 필요한 것에 우리가 모두가 다 참여해야 합니다. 그것은 부자라고 해서 더 많이 내고 가난한 사람이라고 해서 더 적게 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부자도 반세겔 내고 가난한 사람도 반세겔 내는 그냥 다 똑같이 내게 되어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그들은 제비 뽑아 정해진 대로 해마다 정한 기한에 나무를 하나님의 전에 드려 단에 불을 사르게 하겠다고 언약을 합니다. 이것은 번제단에 사르는 그 나무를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율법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잘 드리기 위해서 모든 성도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또 여섯 번째로는 그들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언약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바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첫 열매나 만물은 과일 농사를 지으면 제일 먼저 익은 것을 갖다 바치는 것입니다. 이 첫 열매에 대한 것은 우리 성경에서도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요. 중국 사람들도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요. 그 소가 이제 젖소가 성장해가지고 제일 첫 그 젖을 짜잖아요. 그거를 따로 모아가지고요, 굉장히 비싸게 팔아요, 이 사람들이.
중국에서도 보면은. 그러한 것 같이 이 첫 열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전부 아니겠어요? 예수 그 출애굽에서도 또 장자의 재앙을 내렸을 때 장자들 첫 것들을 다 멸하셨잖아요. 그것은 뭐냐면은 전부를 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 나의 전부를 다 드린다는 거죠. 결국은 뭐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 일곱째로 그들은 소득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리기로 언약을 합니다. 그들의 토지 소산의 11조는 레위 사람들에게 줄 것이었어요. 레위 사람들은 그들이 받은 11조에 또 11조를 하나님의 전 골방 곧 제물들을 보관하는 곳간에 둔다고 했어요. 또 그것들은 그 제사장들의 몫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모세의 율법에 지시된 대로 그들은 하나님의 전을 버리지 않겠다라고 이제 언약을 해요. 성전을 버리지 않고 기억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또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교훈을 버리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경건에 속한 삶, 성결한 삶, 그 생활을 하는 것이고, 우리가 속죄신앙을 가지고 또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결단하고 각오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10장에서 우리가 기억할 만한 것을 좀 크게 세 가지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방인과 혼인하지 않겠다라는 것, 세상과 타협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신명기 7장 1절에서 4절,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과 혼인하지 말라고 엄히 명령하고 있어요. 신약 성도는 불신자와 결혼하지 말아야 하고 세상 친구들과 교제도 가능하면 끊는 것이 좋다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에서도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고 말씀해주고 계세요. 우리가 배웠듯이 우리들이 잘못하면은 결국은 음행을 누가 한다 그랬어요? 우리의 자녀들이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하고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우리 자녀들의 믿음이 변질되지 않도록 지켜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안식일 계명은 십계명에 명시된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그리고 도덕법이라 그랬어요. 도덕법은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 모든 일반적인 사람들이 다 지켜야 될 법이에요.
우리가 10계명의 1계명에서 3계명까지 우상 섬기지 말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고 다 지켜요. 또 5계명부터 사람에 관한 부모 순종부터 살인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또 간음하지 말라, 또 다 인정을 하고 지켜요. 그런데 가운데 껴있는 4계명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는 다른 법과 같이 똑같이 도덕적으로 일반적으로 다 지키라고 주신 법인데 그것만큼은 우리가 딱 떼어놓고서 좀 다르게 생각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10계명 안에 들어있는 도덕법이에요. 우리들에게 일반적으로 주신 법이라는 거죠. 반드시 지켜야 될 법이라는 것입니다. 또 셋째는 첫 열매와 십일조를 드리는 생활입니다. 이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전 중심, 교회 중심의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이들이 성전을 다, 성벽을 다 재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할 것을 언약을 하면서 특별히 구체적으로 이 한 7가지 정도를 얘기를 했는데, 그걸 또 요약을 하면은 이방인과 혼인하지 않는 것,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것, 죄와 단절하는 것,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 하나님께서 명령한 그 법을 반드시 지켜 행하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그 십일조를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또 11장에 넘어가면은 예루살렘 중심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이들이 또 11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